집권 여당의 지속적인 권력 유지를 위해 만들어진 공수처의 민간인 사찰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도 터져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의 통신자료 조회, 정부를 비판하는 미성년자 통신자료 조회, 우파 유튜버 통신자료 조회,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통신자료 조회. 여기까지만 들어도 놀라 자빠지겠는데 이번엔 더 충격적입니다. 공수처와 검찰이 문재인 정부에 불리한 목소리를 내는 국민들만 쏙쏙 골라 통신 내역을 뒤져보고 있는 가운데 지난 2019년 서해상에서 북한군에 피살된 해양수산부 공무원 유족 측 변호인의 통신자료도 조회를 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북한과 관련된 일은 문재인 정부의 가장 민감한 일이고 또 현 정부에 부담이 되는 사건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통신 사찰이 무자비하게 벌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피살당한 공무원 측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상상을 뛰어넘는 문재인 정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유족 측 법률대리인 김기윤 변호사는 성명서를 통해 서울중앙지검과 서울남부지검, 인천지검, 서울서초경찰서 등 수사기관 4곳으로부터 4차례에 걸쳐 통신자료를 조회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조회당한 기간은 작년 2월부터 11월까지입니다. 김 변호사는 서해 피살 공무원 유족의 법률 대리인뿐만 아니라 작년 10월 28일 코로나 백신 부작용 피해자들을 변호해 헌법소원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2020년 6월에는 위안부 할머니 후원자들을 변호해 후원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김기현 변호사가 맡은 사건들 하나하나 전부 다 정부와 배치되는 사건들이죠. 현행법에 따르면 통신자료 조회는 재판이나 수사, 형의 집행을 위해서 필요하거나 국가안전보장에 대한 위해를 방지하기 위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서 통신자료 조회를 당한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이렇게 말한 바 있죠. 국가안전보장에 대한 위해를 방지하기 위해 내 통신 내역을 조회한 것이냐, 이렇게 따져 물은 바 있는데요. 김 변호사는 모두 현 정부에 부담되지만 현 정부의 정책과 고위공직자 때문에 상처받은 분을 변호한 사건들이라며 정권 수호를 국가안전보장으로 둔갑시켜 통신사찰을 한 것 아니냐고 했습니다. 김 변호사가 정부에 불리한 사건만 맡아서 변호를 하니까 신상 정보를 좀 캐내서 고발할 건이 있나 없나, 막말로 이 사람 잡아 쳐넣을 일 없을까 한 거겠죠. 사건 당사자도 아닌 민간인 통신조회 하는데 뭐 다른 뜻이 있겠습니까? 더욱이 김 변호사가 통신내역 사찰을 당한 시점인 지난해 9월엔 사살당한 공무원 이씨의 형 이래진 씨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험한 욕이 나올 만큼 격분해 있다며 이 정권이 끝나면 문재인 대통령을 살인방조 혐의로 형사고발할 생각이라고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문재인이 살인방조 혐의로 고발을 당한다. 그것도 국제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인 건데, 그래서 정부가 이 사건에 얼마나 예민한 대처를 하고 있었는지 여실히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함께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 한 가지가 추가로 발각됐는데요. 인천지검은 김 변호사의 통신 자료를 조회하면서 반정부 성향의 인물들을 한꺼번에 묶었다는 점도 확인됐습니다. 인천지검은 작년 11월 8일 문서로 김 변호사의 통신 자료를 제공받았는데 그 문서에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 김태일 신전대협 의장 등도 포함돼 있었고 같은 날 다른 문서로 가로세로 연구소 강용석 변호사와 김세의 대표 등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김 변호사는 같은 문서에 있는 두 사람과 통화한 적이 없다며 정부의 비판적인 인사들에 대해 무분별하게 통신자료를 조회했다는 합리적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게 통신자료를 요청한 이유를 밝히고 통신사찰에 대해 해명할 것을 요구한다며 조회당한 통신자료에 대해 정보 공개를 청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 또한 문재인을 비판하는 대표적 유튜브 채널로서 통신자료를 조회당했는지 제가 쓰는 통신사에 조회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확인 결과 조회됐다면 그 즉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공수처를 비롯한 수사기관들로부터 통신자료를 조회당한 대학생들이 전국 113개 대학 캠퍼스에 붙인 대자보 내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음성대역으로 제작해봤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이 영상을 다른 지인 여러분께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문재인 정권의 대학생 통신 사찰. 민주를 말하던 자들이 집권하자 누구보다 민주주의를 탄압합니다. 인권을 말하던 자들이 집권하자 누구보다 표현의 자유를 억압합니다. 독재 타도를 말하던 자들이 집권하자 독재 권력을 행사합니다. 공수처, 검찰, 경찰에서 민간인을 수백만 건 이상 사찰했습니다. 저희 대학생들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공수처와 인천지검 등에서 저희 중 대자보를 붙이거나 독서 모임을 했던 학생들의 통신자료를 들여다봤습니다. 저희가 고위공직자입니까? 아니면 범죄자입니까? 저희들이 불온서적이라도 소지하고 있습니까? 무차별 통신사찰, 다음은 누명 씌우기와 자백 강요입니까? 하루하루 그럴듯한 명분으로 포장된 단속, 통제, 규제가 점점 우리의 목을 조여옵니다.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이 통제당하는 세상, 그리 먼 세상이 아닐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은 앞으로 민주주의와 인권이란 말을 꺼내지도 마십시오. 동시에 수사기관은 무고한 저희의 통신정보를 어떠한 사유로 조회했는지 밝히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희는 독재와 탄압에 저항하기 위해 처벌을 각오하고 오늘 또 다시 대자보를 게시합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시민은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저희가 먼저 뛰어들겠습니다. 뒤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문재인 독재 정부의 대학생단체 탄압 내역입니다. 2019년 4월 문재인 비판 대자보를 부착했다는 이유로 국가보안법 검토, 명예훼손 검토.
2019년 4월 경찰이 청년의 자취방에 찾아와 영장 없이 문을 강제로 열고 불구속 입건. 2019년 9월 조국 비판 전단지를 배포하던 차량의 열쇠를 강제로 압수, 구속 협박. 2019년 11월 정권 비판, 홍콩 자유화 지지 대자보 부착 이유로 벌금 100만원 기소. 2020년 1월 프레스센터의 독재저항 전단지 배포 이유로 현장에서 긴급체포, 벌금 50만원 판결. 2021년 5월 문재인 대통령이 청년 모욕죄로 고소 후 2년 만에 취하, 휴대폰 털고 배후 추궁. 2021년 12월 공수처와 검찰에서 대학생 6인 사찰 및 통신기록 조회. 이상으로 문재인 독재 정부의 대학생단체 탄압 내역이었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